경제학자의 인문학 서재 제2장 경제학의 통찰로 역사를 읽는다. 17. 조공은 착취가 아닌 무역의 다른 이름이었다. 중계무역. 영화나 드라마에서 우리 역사를 배경으로 한 사극이 꽤 많다. 사극은 우리 역사와 문화에 대한 간접적인 학습 기회를 제공한다는 장점이 있다. 하지만 사극에서 묘사한 우리 역사 중 일부는 사실과 다른 경우도 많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조공에 대한 부분이다. 조공을 더 많이 원한 쪽은 조선이었다. 조공이란 일반적으로 속국이 종주국에 정기적으로 바치는 예물이나 그러한 예물을 바치는 행위를 말한다. 그런데 알려진 사실과 달리 종주국이 받기만 한 것은 아니다. 종주국은 형님의 나라로서 아우로부터 선물을 받으면 이에 준하는 선물을 하사해야 한다. 이를 사여라 한다. 즉 속국이 종주국에 조공을 바치면 종주국이 속국에 사여를 해야 한다. 뿐만 아니라 아우로부터 선물을 받은 형님은 아우에게 더 큰 선물을 하사하는 것이 원칙이다. 따라서 조공한 가치보다 사여한 가치가 일반적으로 더 컸다. 조선은 명나라를 상국으로 예우했다. 조선의 외교 원칙은 4대 교린으로 상국인 명나라를 예우하고 그 외 오랑캐로 분류되는 일본, 여진 등과는 친분을 유지하는 것을 골자로 한다. 이런 외교적 목표 아래 조선은 정기적으로 명나라에 조공을 바쳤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극에서는 조선이 명나라에 바친 조공을 착취당하는 형태로 묘사하고 있다. 과연 실제로도 그랬을까? 사실 조선은 드라마나 영화 속 모습과는 달리 조공을 통해서 적지 않은 이익을 거뒀다. 이는 양국이 희망한 조공 횟수를 통해 확인할 수 있는데 조선 초기 명나라는 3년에 한 번 조공을 희망했으나 오히려 조선이 1년에 3차례 조공을 원했다는 기록이 남아있다. 만약 조공이 일방적인 착취 형태로 이루어졌다면 착취당하는 쪽이 횟수를 늘리자고 요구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조선 초기 조공의 대상은 주로 말이었다. 당시 중원에서 쫓겨난 원나라는 명나라를 압박하며 중원을 되찾을 기회를 엿보고 있었다. 이런 과정에서 명나라는 원나라를 견제하기 위해 말이 간절히 필요했다. 태종실록에는 명나라가 조공을 바치는 조선에 선금을 주고 말을 구해달라고 청했다는 기록이 남아있다. 당시 명나라가 얼마나 급하게 말을 필요로 했는지는 거래 방식을 통해서도 짐작할 수 있다. 태종실록 2년 1월 26일 기록에 따르면 당시 태종은 명나라로부터 말값을 모두 받은 후에 말을 보내기로 상호 약조했다. 하지만 사정이 급했던 명나라 사신 단목진은 자신이 가져온 금액만큼만이라도 먼저 말을 구해줄 수 없냐며 부탁을 한다. 사실 이때 명나라가 구하고자 했던 말은 작은 체구의 우리 토종 종마가 아니라 조선에는 거의 없었던 큰 말이었다. 조선은 이런 명나라의 요구에 부응하고자 만주족들로부터 큰 말을 수입해야만 했는데 이 과정에서도 큰 이익을 거뒀다. 조선은 만주족들의 면포 등을 주고 큰 말을 수입한 다음 이를 다시 조공 형태로 명나라에 더 비싼 값에 공급한 것이다. 세종실록과 태종실록에 따르면 여진족에게 면포 50여 필을 주고 구입한 말을 다시 유사한 품질의 면포 500필의 가격을 받고 명나라에 수출했다는 기록이 남아있다.
무려 10배에 달하는 마진을 남긴 셈이다. 지금으로 따지면 당시 조공은 조선이 만주족과 명나라를 대상으로 한 일종의 중개무역이라고 할 수 있다. 조공을 통해 중개무역을 하다. 중개무역이란 다른 나라에 수출할 목적으로 물품을 수입한 뒤 추가적인 가공 없이 이를 다시 수출하는 거래 형태를 말한다. 이때 중개무역국은 수출대금과 수입대금의 차액인 중개수수료를 취득하게 된다. 일반적으로 물건을 수입할 때는 해당 물건을 직접 사용하기 위한 경우가 대부분이다. 하지만 중개무역은 수입의 목적 자체가 수출이라는 점에서 큰 차이가 있다. 대표적으로 싱가포르나 홍콩과 같이 국내 시장의 규모가 크지 않은 국가가 중개무역을 통해 이익을 도모하고 있다. 조선의 조공무역은 중개무역이었다. 명나라와의 조공무역에 수동적으로 임한 게 아니라 오히려 조공의 횟수를 늘려줄 것을 요청하는 등 자국의 이윤 획득을 위해 적극적으로 나섰기 때문이다. 얻은 것도 잃은 것도 많았던 조공무역. 조선은 조공무역을 통해 많은 이익을 거두었지만 항상 그런 것만은 아니었다. 특히 조공 품목은 종주국만 결정할 수 있었는데 명나라는 바로 이 점을 활용했다. 말 수입으로 인한 손실을 벌충하기 위해서 조공 품목을 변경한 것이다. 명나라는 태종 4년에 한첨 모가 등의 사신을 보내 소를 거래하자고 요청했다. 말과 달리 소의 가격은 아주 저렴했다. 더군다나 소는 농경수단이었기 때문에 조선 경제에 미친 악영향이 적지 않았다. 명나라는 또한 자국의 금은 세공품이 부족한 점을 보완하기 위해 조공 품목을 금은 세공품으로 변경하기도 했다. 조선 태조 때는 이 같은 요청을 만족시키기 위해 금광 채굴로는 모자라 금불상까지 강제로 거두어야 했다는 기록도 남아있다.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드라마나 영화 속의 조공은 많은 백성에게 커다란 부담을 안겨준 착취로 묘사된 경우가 많다. 하지만 조선이 조공무역을 통해서 적지 않은 이윤을 거두었다는 점은 분명한 사실이다. 최근 들어 역사를 다루는 영화와 드라마가 해외로까지 수출되면서 우리 문화는 세계에 널리 알려지고 있다. 이러한 마당에 무사람들의 관심을 끌기 위해 각색된 내용을 관객들이 그대로 받아들여서는 곤란할 것이다. 역사적 사실과 영화적으로 과장된 부분을 구분하여 즐기는 지혜가 필요한 시점이다. 이상으로 경제학자의 인문학 서재 조공은 착취가 아닌 무역의 다른 이름이었다 이었습니다.